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데일리 디펜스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중요한 주제로 여러분들과 대화를 나눠보겠는데요. 뭐 우리 한국의 정치 상황, 어, 지난 선거 상황 이런 것들과 어 이거 좀 뭐 이런 그 유사성 이런 것들을 느낄 수가 있는 그런 아주 미묘한 주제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주제죠. 중공 장학생, 세계 언론을 장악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들이 미국 대선까지 뒤엎는 것 같습니다. 자, 미국 대선까지 뒤엎나? 무슨 이야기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미국 합참의장이 십일월 대선 결과를 두고 분쟁이 나도 군은 개입을 안 하겠다라고 약속을 한 겁니다. 씨엔엔이 팔월 이십팔일 보도를 했는데요. 뭐 이런 이야기가 왜 나오냐? 지금 이미 미국 이번 십일월 달의 미국 대선 이후에 굉장히 큰, 어, 민주당과 공화당 간의 굉장히 큰 충돌이 발생할 수 있다. 그게 어쩌면 분쟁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다라는 우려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될 때 군은 어떻게 할 거냐라고 이제 민주당 소속의 의원이 질문을 하는 겁니다. 미군 현역 최고위 장성인 마크 밀리 합동참모의장이 십일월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군이 어떤 역할도 하지 않을 것이며 결과를 두고 논란이 발생해도 분쟁 해결에 군은 어떠한 개입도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했다. 밀리 의장은 하원 군사위원회 소속인 얼리사 스콜릿 의원, 민주당 미시건, 그리고 미키 세릴 민주당 뉴저지 의원이 보낸 대선 결과에 대한 분쟁 발생 시 군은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질의에 대해 나는 군의 무정치성을 믿는다 라고 답변했다. 밀리 의장은 선거의 일부분을 놓고 분쟁이 발생하면 군을 제외한 법원과 의회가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 라면서 군의 정치적 중립을 강조했다. 아주 뭐 지당한 말이죠. 군은 정치적으로 중립을 지켜야 됩니다. 이제 뭐 그런 원론적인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법원에서 또 의회에서 알아서 할 일이지 군은 관계없다. 뭐 분쟁이 나든지 말든지 모르겠다. 그런데 합참의장에게 너 앞으로 분쟁 생기면 어떡할 거야? 라고 민주당 의원들이 질의를 할 정도로 지금 이 십일월 대선 이후에 뭔가 좀 심상치 않은 기류가 흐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제, 에, 우편투표를 길게 하냐 짧게 하냐, 이제 이 우편투표 이슈를 가지고 지금 바이든과 트럼프가 완전히 갈라져서 싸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유권자는 같은데 우편투표하면 바이든이 이긴다. 그리고 현장투표를 하면 트럼프가 이긴다. 라는 상반된 결과가 나온 겁니다. 역시 이제 팔월 이십팔일 씨엔엔이 보도를 했는데 파이브서티에잇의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십일월 대선에서 현장 투표만 할 경우에 트럼프가 오십 개 주 전역에서 승리하며 우편 투표를 할 경우에 바이든이 오십 개 주 전역에서 승리하는 것으로 나왔다. 응답자의 삼십 퍼센트는 이번 선거에서 우편 투표를 할 것이라고 답했고 사십삼 퍼센트는 선거일에 직접 현장 투표를 할 것이다 라고 답했다.
선호하는 투표 방식에 대해서는 트럼프 지지자는 우편투표 십일 퍼센트, 현장투표 육십육 퍼센트, 바이든 지지자는 우편투표 사십칠 퍼센트, 현장투표 이십육 퍼센트로 극명하게 갈렸다. 우편투표 의사를 밝힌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는 바이든이 트럼프를 무려 육십삼 퍼센트 포인트나 앞섰지만 현장투표 의사를 밝힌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는 트럼프가 삼십삼 퍼센트 포인트 앞서는 현상이 나타났다. 완전히 상반된 결과죠. 그러니까 이런 결과가 나오니까 바이든 입장에서는 우편투표를 어떻게 하든지 에, 많이 길게, 그래서 우편투표에 보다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게끔 어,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고, 트럼프 입장에서는 좀 더 적게, 안 할 수는 없으니까 짧게, 이제 이렇게 서로 간에 쌍방, 상반된 주장을 하는 것이죠. 트럼프 입장에서는 이 우편투표를 길게 하면 여기에 부정이 개입할 소지가 있다. 어, 중국 봐라. 중국 우리 못 믿는다. 여기에 부정 개입할 수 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어, 방어를 치고 있는 것이고, 바이든 입장에서는 아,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지금 사람들 지금 감염되면 어떡하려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투표소에 모으냐. 그러니까 우편투표 많이 해, 하는 거 좋은데, 그리고 우리나라가 워낙 크기 때문에 에, 이 어떤 그 최신 여건상 정해진 시간 내에 선거관리위원회로 제대로 이 투표용지가 못 올 수가 있으니까 이 기간을 길게 해야 된다. 길게 해야 된다. 뭐 들어보면 맞는 말이죠. 근데 여하튼 이 사람들은 들어보면 맞는 말인데 좀 이상해요. 여하튼. 여하튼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어, 이 우편 투표를 가지고 중요한 문제가 발생을 했습니다. 바로 뉴저지 부정선거가 적발됐습니다. 뉴저지 주에서 지방선거를 했는데 거기에서 이 우편투표를 가지고 부정선거를 한 거예요. 바로 지금 어, 이, 이 시간 현재 벌어지고 있는 일이에요. 그래서 미국 전역으로 번지는 우편투표 부정 우려입니다. 자, 그런데 정말 놀라운 것은 제가 이거 다 말씀드리고 읽어드리고 말씀을 드릴게요. 진짜 놀랍습니다. 제가 읽어드리는 것은 어, 유월 이십육일 날 어, 발행을 한 뉴저지주 법무부의 보도자료예요. 자, 이거 찾느라고 굉장히 고생을 했는데 이 해당 사건은 팔월 이십일, 그러니까 뉴저지주 고등법원에서 유죄 판결을 받고 재선거 판결을 내렸는데 유월 이십육일 날 법무부 보도자료를 제가 읽어드리는 건데 언론 기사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뭐가 다른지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뉴저지주 법무부 당국이 지난 오월 십이일 치러진 패터슨 시의회 선거에서 선거 사기 혐의로 현직 의원 한 명, 당선자 한 명을 포함한 민주당 소속 당원 네 명을 체포했다. 범행을 주도한 마이클 잭슨 일 선거구 의원, 현재 시의회 부의장이고, 알렉스 멘데즈 삼 선거구 의원, 그리고 민주당원 셀림 칼리크 등 네 명은 이 급 선거 사기, 우편투표 사기, 무단 투표용지 소지, 허위 등록 및 양도, 공문서 위조, 기록 위조 및 변조 혐의로, 아불아크얀 당원은 우편투표 사기 및 무단 투표용지 소지 혐의로 기소됐다.
이들은 투표권이 없는 주민, 존재하지 않은 사람들을 유권자로 등록시키는 것은 물론 가짜 투표용지를 대량으로 찍어내서 투표에 사용하는 등 광범위한 불법 행위로 이번 선거 결과를 조작했다. 이야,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뭐 믿거나 말거나 하지만 뭐 그 이 지구 반대편에 있는 어떤 나라 선거 결과 논란하고 너무나 비슷한 지금 그 논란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여기는 지금 유죄 판결 내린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투표권이 없는 주민인데 투표를 한 겁니다. 존재하지 않는 사람들 대량으로 유권자를 등록시켜가지고 그냥 우편투표 용지로 그냥 선관위에 보내버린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 체포해보니까 이 사람들이 그 투표용지, 빈 용지를 대량으로 가지고 있는 거예요. 공문서 위조해서 그냥 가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우편투표 사기, 이급 선거 사기, 무단투표용지 소지, 그리고 허위 등록했죠. 그리고 어, 자기는 투표할 수 없으면은 안 해야 되는데 자기 투표권을 양도했다 이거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리고 이제 이 투표용지를 그냥 인쇄소에서 일방적으로 찍었으니까 공문서 위조죠. 이거는 어, 선관위에서 정확하게 일련 번호가 나와야 되는데 그냥 공문서 위조한 겁니다. 이런 여러 가지 혐의로 실형이, 그러니까 실제 유죄 판결이 내려진 거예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것이 이렇게 그 희한한 그리고 교묘한 그리고 악랄한 이런 선거 범죄에 있어서 지금 이제 이 당선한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이에요. 히스패닉 계열인데 이 사람의 어, 페이스북이나 이런 데 가보면은 전부 뭐 콜롬비아 어쩌고저쩌고 하여튼 이 중남미에 대해서 굉장히 뭐 찬양하고 이제 이런 이야기만 있어요. 그러면서 이 사람 알고 보니까 조사를 열심히 또 해봅니다. 저희, 저희 사무실에서 해보니까 전기요금 미납, 수도요금 장기 체납 안 내는 거예요, 일부러. 자, 그러면서 바른 이야기는 맨날 하고 있는 겁니다. 하, 뭐 이건 뭐 너무나 아름다운 일이에요. 이렇게 해야 돼요. 계속 페이스북에 그런 이야기 적으면서 전기요금, 수도요금 이런 건 안 내는 거예요. 자, 그런 사람이에요. 완전히 지구 반대편 어느 나라처럼 매일 좋은 말만 하면서 알고 보니까 겉다르고 속다르고 돈은 너무너무 좋아하고 자, 그런 자였죠. 자, 그런데 어, 이렇게 그 선거 이익을 본 이 부정선거를 통해서 선, 우편투표 사기를 통해서 선거 이익을 본 이 사람들은 다 민주당입니다. 조작을 한 사람은 민주당이에요. 그런데 희한하게도 이 건과 관련해서 미국의 어떤 언론도 민주당이라는 이야기가 없어요. 아무리 살펴봐도. 그래서 무슨 당이지 싶어서 저희 직원들이 열심히 검색해봤더니 도저히 언론에는 안 나오고 결국은 뉴저지주 법무부 보도자료를 갔더니 민주당이다 이겁니다. 기가 차지 않습니까? 희한하죠. 왜 언론들이 이렇게 민주당에 대해서는 입을 다물까? 놀라운 일이죠.
어떻게든 우편투표를 키우려는 민주당이죠. 그리고 우편투표 확대를 막으려는 트럼프입니다. 어, 민주당에서는 우편투표, 어, 현장투표 줄이고 우편투표 확대해야 된다. 지금 코로나십구 상황 아니냐. 팬데믹인데 무슨 자꾸 만나냐. 우편투표 줄이려는 트럼프의 언행은 민주주의 파괴하는 행위다. 예, 우리 어, 소중한 투표 할 수 있어야 돼. 자, 근데 트럼프는 조작 가능성 큰 우편투표를 줄이고 현장투표를 확대해야 된다. 보편적인 우편투표는 재앙을 부를 것이다. 다 우편투표 하게끔 만들고 이거 재앙을 부른다. 왜? 조작이 들어갈 거야. 아, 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어, 언뜻 보면은 이 트럼프가 하는 말이 좀, 좀 잘못된 것 같지 않습니까? 뭔가 이 말이 좀 맞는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이상해요. 자, 우편투표 문제를 놓고 트럼프의 맹공을 퍼붓고 있는 미 주류 언론입니다. 뭐 미국 어, 아주 대형 언론 그러면은 퍽떡 떠오르는 이름들이 있죠. 뭐 씨엔엔, 뉴욕타임스, 워싱턴 포스트, 에이피통신 전부 다 트럼프에 대해서 완전히 맹공을 퍼붓고 있어요. 자, 트럼프는 우편투표에 조작이 가해질 가능성이 높다고 주장한다. 그러나 우편투표가 투표가 조작될 가능성은 영 퍼센트이며 트럼프는 우편투표에 대한 인식 자체가 완전히 잘못됐다. 이렇게 칠월 삼십일일 날 씨엔엔은 트럼프에게 맹공을 퍼부었어요. 왜냐? 트럼프가 부재자 투표 신고를 한 겁니다. 나는 부재자 투표하겠다. 그런데 우편투표는 반대야. 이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씨엔엔은 아니 우편투표냐 부재자 투표냐 그게 그거지. 그게 무슨 차이인데. 그러니까 트럼프 쟤는 이 인식 자체, 에, 개념 자체가 없는 거야. 자기는 우편투표 하겠다라고 하면서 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런데 부재자 투표와 우편투표는 완전히 달라요. 부재자 투표는 우리 한국의 사전투표처럼 투표소에 가서 어, 찍는 거예요. 그런데 이 미국의 우편투표는 우리 사전투표와 또 달라요. 유권자의 집으로 투표용지를 보내주고 거기에서 투표를 하고 다시 예, 반송 우편을 통해서 보내주는 거예요. 완전 다르죠. 그래서 트럼프는 그래도 공기관 선거관리위원회에 가서 투표를 하는 거 이거는 어, 좀 낫지 않느냐. 그러나 집으로 보내는 건 문제 있다. 이제 이건 거거든요. 그런데 씨엔엔은 그걸 완전히 그냥 동일시해가지고 트럼프 자기가 지금 부재자 투표인데 우편 투표 신고하면서 자기는 또 반대하고 내로남불이냐 이제 이렇게 하는 것이고, 뉴욕타임스는 과거 우편투표에 대한 조사와 연구 결과를 보면 우편투표는 조작 가능성이 매우 낮은 것을 알 수 있다. 우편투표가 유권자 사기로 이어진다는 트럼프의 말은 틀렸다. 라고. 또 워싱턴 포스트는 팔월 이십사일 날 트럼프의 선거 캠프의 선거 전략가들은 선거가 끝난 후 우편투표에 딴죽을 걸 전략이나 짜고 있다. 팔월 이십구일 날 에이피통신은 트럼프는 근거도 없이 우편투표가 증가해서 선거가 부정확하고 부실할 것이다 라고 주장하면서 선거에서 지면 결과를 수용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기이한 상황을 만들고 있다. 자, 이런 보도들이 쭉 나오니까 자, 선거 끝나면 분명히 바이든 이길 텐데 그러면 트럼프가 인정하지 않고 자, 내전 생기면 어떡할 거냐. 그래서 이제 합참의장에게 자, 내전 생기면 분쟁 생기면 군대 개입할 거냐 안 할 거냐. 어, 군대 개입 안 하는데 자, 우리 조작하자. 이건 아닌지.
자, 그런데 우편투표 프레임은 약과입니다. 트럼프 equal WASP, 그리고 이 와스프는 악, 이런 프레임을 짜는 주류 언론이죠. WASP, White Anglo-Saxon Protestant인데 백인이란 말입니다. 어, 트럼프는 백인, 백인 우월주의자, 그리고 걔들은 악이다. 이제 이런 프레임을 짜죠. 자, 미국 전역을 시끄럽게 만들고 지금도 논란이 일고 있는 플로이드 사망 사건이죠. 이제 목을 졸라서. 그리고 최근에 에, 위스콘신주에서 있었던 블레이크 어, 사망 사건이죠. 그리고 리튼하우스 사건입니다. 이 에, 동시에 세 건의 그 거의 동시다발적으로 세 건의 흑인 사망 사건이 생기는데, 이걸 가지고 이제 완전히 이 백인들이 흑인을 탄압한다. 백인 우월자들이 인종차별한다. 이제 이렇게 그 애들은 전부 다 트럼프의 지지자야. 트럼프야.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몰아가는데, 자, 플로이드 사건은 말이죠. 어, 어떤 이 플로이드가 어떤 사람이냐? 마약 중독자예요. 어, 전과 구범입니다. 그 전과도 마약, 절도, 무장강도, 공무집행방해 다양한 전과가 있고, 이 사건 당시에도 마약에 취해 있었어요. 그래서 또 마약도 소지하고 있었고, 그래서 뭐 취해가지고 해롱해롱 하는 것을 경찰관이 이제 스톱! 검문을 한 겁니다. 근데 서지 않아요. 도망을 가요. 가면서 막 소리쳐요. 어, 경찰관이 나 죽이려고 이제 취해가지고, 마약에 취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잡고, 어, 검거를 하기 위해서 눌렀는데, 에, 죽어버린 거예요. 자, 그런 걸 가지고 경찰관들이 흑인이기 때문에 죽였다 라고 나오는 것이죠. 자, 블레이크 사건. 여기는 이 블레이크는 폭력 전과만 세 건, 그리고 아동 성폭행, 열네 살짜리 아동을 성폭행했어요. 그리고 주유소 방화를 했어요. 주거침입, 흉기 강도, 이런 전과도 있어요. 이런 블레이크가 자기 자녀 세 명을 태우고 차를 몰고 가다가 어, 앞에서 뭐 누가 싸우는 것을 보고 말리러 갔다라는 겁니다. 뭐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것을 보고, 근데 당시 또 블레이크는 수배령이 내려져 있는 상태였답니다. 기소중지였어요. 그러니까 경찰관들은 어, 자기 지역에 기소중지자, 수배자 다 인지하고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 정도로 뭐 아동성 폭행이다 뭐다 다 지금 알고 있는 굉장히 우범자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블레이크가 있으니까 어, 제 수배자 스톱 했는데 이 블레이크가 서지 않고 자기 차로 간 겁니다. 그런데 이 블레이크는 흉기 강도 어, 전과가 있는 사람이에요. 자기 차로 가서 칼을 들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경찰관들이 에, 이 자기네들의 공무집행 지침에 따라서 실제 사살하지 않고 칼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다리를 쏜 겁니다. 그 다리를 쐈는데도 계속 덤비려고 하니까 계속 쏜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일곱 발을 쐈어요. 그래서 완전히 이제 제압을 한 것이죠. 그런데 그 일곱 발을 쏠 때 뒤에 자녀들 세 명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 일곱 발을 하체에 맞게 됐다는 이 이야기는 다 사라지고 그냥 백인 경찰관이 자녀들 보는 데서 일곱 발을이나 총을 쐈다. 흑인이기 때문에. 이렇게만 된 겁니다.
자, 리튼하우스 사건이에요. 자, 이런, 이런 사건이 이어지다 보니까 막 전국에서 흑인들이 들고 일어나서 약탈, 방화 이어지는 겁니다. 왜 약탈, 방화를 하는 것인지. 그래서 이제 주방위군이 동원되고 일리노이주예요. 여기는. 여기는 위스콘신주, 여기는 미네소타주. 그래서 이 일리노이, 일리노이주 주방위군이 동원되고 마을에는 자경단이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 리튼하우스라는 이 열일곱 살짜리 젊은 청년이, 뭐 청소년이죠. 경찰관을 굉장히 동경하고 그리고 밀리터리 마니아였어요. 엠 십육 총을 들고 자기 집에 있는 엠 십육 총을 들고 자경단에 합류를 한 겁니다. 그리고는 이제 동영상 같은 거 보면 주방위군들하고 대화도 주고받고 주방위군이 주는 물도 얻어먹고 이제 이런 식으로 하다가 이제 이 시위대들 오니까 자기네들 섹터를 지킨 거예요. 자, 지켰는데 이 시위대들 지금 여기 이제 바로 차고 있고 여기에 에, 넘어져서 어, 밟히고 있는 이 사람이 바로 리튼하우스 십칠 세 소년이에요. 백인 소년이에요. 여기 와서 밟습니다. 이 흰 바지 입은 이 사람이 흑인이죠. 밟는데 에, 이제 날라와서 이단 옆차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리튼하우스 넘어진 거예요. 그렇지만 사격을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밟고 이렇게 밟다가 계속 사격을 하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이, 이 흰 바지를 입은 이자가 뒷주머니에서 총을 꺼냅니다. 권총을. 그때 총을 쐈어요. 그래서 총을 꺼낸 이 오른 팔뚝을 조, 조준해서 여기를 이제 맞춰가지고, 어, 총을 못 쏘게 만듭니다. 그리고는 쏴가지고 역시 이 사람도 이제 현장에서 죽고, 그 옆에 다시 이 옆에 있는 자가 또 권총을 또 뺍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향해서 또 조준사격했어. 또 죽었어요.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어, 또, 또 다른 사람이 뭔가를 또 집어 던졌어요. 그 사람을 향해서 또 총을 쐈어요. 자, 이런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뭐 에워싸가지고 자기를 밟다가 결국 총을 꺼내 쏘려고 하는데 정당방위인 것이죠. 동영상 보면 다 정당방위다. 그런데 이제 일 급 살인 혐의로 다 기소가 돼가지고 일단은 지금 구금이 됐는데, 미국의 많은 전문가들이 뭐, 어, 여기는 수정헌법에 의해서 여기는 정당방위다, 이제 이렇게 평가를 하는 것이죠. 자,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그냥 알고 보니까 어, 이 리튼하우스 이 십칠 세 소년 얘 보니까 페이스북 보니까 완전히 트럼프 찬양이야. 그래서 트럼프 지지자는 백인, 인종차별주의자, 결국 나쁜 놈들, 이제 이런 식으로만 몰아가는 겁니다. 자, 오월 이십구일 날 씨엔엔은 플로이드 사건을 가지고 그는 흑인을 표적으로 한 백인 경관의 과잉 진압으로 희생됐다. 우리 다들 이렇게만 알고 있죠. 실제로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 잘 모르죠. 왜? 이 내용은 이야기 안 하니까요. 뉴욕타임즈, 워싱턴 포스트는 이 플레이크 사건에 대해서 그는 주민 싸움을 말리다가 세 아들 앞에서 백인 경관의 과잉 대응으로 희생됐다. 그래서 하반신 불구가 됐다. 이렇게만 이야기하죠. 그렇게 해서 뭐 메이저리그 야구도 뭐 하루 동안 중지되고 이런 일이 발생을 하죠. 자, 씨엔엔은 또 이 리튼하우스 사건을 가지고 인종차별에 반대하는 시민들을 향해 총격을 가한 소년은 알고 보니까 트럼프 지지자다.
인종차별에 반대하는 시민들을 향해 총격을 가한 소년은, 아니 자기 집을 지키려다가 지금 참다가 참다가 총을 쏘려고 하니까 정당방위를 했다. 이 이야기는 전혀 없는 것이죠. 희한하죠. 자, 진실은 필요 없는 거예요. 주류 언론과 합작한 바이든의 선, 그리고 어, 상대적 악, 이 프레임 짝이 여기에 걸려들고 있는 겁니다. 어, 그래서 바이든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나는 제이콥의 부모와 다른 가족 구성원을 만나 대화를 나누고 왔다. 나는 그들에게 제이콥의 정의는 반드시 이루어져야 하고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했다. 제이콥의 정의, 뭔 가정인지 모르겠어요. 사건 영상을 봤다. 우리는, 우리의 마음은 그의 가족, 특히 아이들과 함께한다. 그것이 본 것은, 그들이 본 것은 끔찍했다. 제이콥의 가족들은 폭력이 제이콥과 가족들의 뜻을 반영하는 것이 아니라고 강조했다. 폭력은 중단되어야 한다. 트럼프는 무모하게 폭력을 조장하고 있다. 그는 분노와 분열을 만드는 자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이제 어, 그 제이콥 가족들에게 제이콥의 정의는 반드시 이루어져야 된다. 마약, 뭐 성폭행, 그리고 뭐 검문 불응하고 수배된 상태에서 검문 불응하고 가다, 가서 칼 꺼낸 사람에게 무슨 정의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상하죠. 그런데 언론들은 모든 것을 자르고 앞뒤를 다 자르고 딱 백인에게 흑인이 피해 입은 거 요것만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뭐냐? 바로 반 트럼프 전선의 이데올로기는 정치적 올바름, 피씨입니다. 피씨, 피씨. 정치적 올바름, 피씨. Political Correctness. 모든 종류의 편견과 증오, 차별이 섞인 언행을 자제하자는 신념을 바탕으로 한 사회적인 운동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미국의 다민족 인권운동에서 시작되어서 기회균등을 의미하는 용어였으나 윤리 그리고 감성과 결합해서 상대 진영을 공격하는 전가의 보도로 변질했습니다. 기회균등 좋죠. 기회는 균등하고 과정은 공정하고 결과는 정의롭고, 예, 기회균등 좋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여기에 윤리, 윤리까지도 좋습니다. 감성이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감성이. 그렇게 해서 오직 제이콥의 정의 맞아요. 그런데 감성적이에요. 내용은 없어요. 사람이 먼저다. 맞지요? 사람이 제일 먼저죠. 그런데 내용은 없어요. 그런데 어, 보수주의자 이꼴 현실주의자거든요. 이 정치학에서. 이런 현실주의자들은 이렇게 내용 없는 이야기를 싫어합니다. 왜? 우리는 현실주의자니까. 현실주의, 신현실주의 이렇게 이제 발전하는데 우리 같은 현실주의자들은 내용 없는 정책을 싫어합니다. 무조건 우리는 내용이 있어야 돼요. 결과가 도출이 돼야 돼요. 우리는 현실주의자들은. 그런데 이런 자유주의자들, 이런 사람들은 그런 거 필요 없는 거예요. 예. 왜? 그냥 선거에 이기면 되니까. 그렇게 해서 이렇게 감성을 딱 개입시켜가지고 하는데 말은 다 맞는 말이니까, 예. 그냥 확 파고들죠. 그렇지만 내용은 없어요. 근데 그 내용이 없는 걸 몰라요, 사람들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 이 피씨가 이십일 세기에 확 퍼지고 있냐? 저는 이렇게 봅니다. 중공 때문이다. 바로 중국 공산당의 장학생들이 너무 많다. 그 중에서도 언론인들이. 자, 칭화대학교 언론정보대학원 국제언론경영과정입니다. 여기 와서 학위를 받죠. 이제 수많은 언론인들이. 이게 뭐냐? 중국 공산당의 대외 선전전을 위해서 이천칠 년 구월에 칭화대에 개설된 국제과정입니다. 마르크스주의 저널리즘을 교육해서 정치적 성향 바로잡기를 교육 목표로 삼고 있으며 세계 주류 언론의 고위 관계자들이 이 과정 출신이거나 이 과정에 출강하고 블룸버그, 씨엔엔, 뉴욕타임스, 워싱턴 포스트 등이 수료자가 많이 근무하며 해당 매체들은 이 과정에 많은 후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기 일단 이제, 어, 기자들이 예, 학비 공짜니까 여기에 이제 자기 이제 이 휴식년 뭐 이런 걸 점해서 이 칭화대에 또 가는 겁니다. 특히 이천칠 년 구월 이제 차기, 에, 중국 그, 어, 총서기가 시진핑으로 될 거다. 근데 시진핑이 칭화대를 나왔어. 어, 그러면 이 칭화대를 가면 시진핑하고 뭔가 또 줄이 좀 닿을 수 있겠네. 그리고 이때는 또 미국이 이제 이 한참 내리막길을 걸을 때 아닙니까? 그래서 여기로 왕창 몰린 거예요. 이 사람들이 지금 어, 자기들의 언론사로 돌아가서 데스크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는 일선 기자였다가 이제는 완전히 데스크 최고 중역을 하고 있는 겁니다. 완전히 이 회사의 논조 방향을 좌지우지한 사람들이 돼 있죠. 그리고는 후배들이 지금 계속 이런 데 들어가서 공부를 하고 있죠. 마르크스주의 저널리즘을 교육해서 정치적 성향을 바로잡는다. 바로 공산주의자 만들겠다 이거 아닙니까? 정치적 성향을 바로잡기. 자기네들 마르크스주의 쪽으로 바로잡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어마어마하게 전 세계 칭화대 이런 데서 그냥 공짜로 교육을 시키면서 사회주의자들을 만들고 중공에 대한 아주 우호 세력들을 언론인 쪽으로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이라는 분명히 선거 부정을 해서 지금 우편투표를 가지고 선거 부정을 해서 지금 뭐 유죄 판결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그 내용에 대해서 민주당이란 말이 나오지도 않아요. 왜? 트럼프를 제거해야 되니까. 그래야 바이든이 집권하고 바이든은 친중이니까. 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게 미국만 있을까? 아니죠. 저는 우리 대한민국도 예외는 아닐 거다라는 그런 우려를 해요. 이제 팔월 십팔일 날 뉴데일리가 보도를 했던 내용 중인데 여러분들 이 기사 한번 보십시오. 말미에 이렇게 있습니다. 칭화대 측에 따르면 지비제이 스쿨 졸업생 중에 한국 케이비에스 기자도 있으며 어, 케이비에스 측은 기자는 없으며 졸업생, 졸업자 중 한 명이 지방에 근무 중이다 라고 밝혔다. 케이비에스도 있다 이겁니다. 그런데 뭐 케이비에스 측에서는 그 사람 뭐 지방에 근무하니까 별 그거 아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다라고 하는데 어쨌든 그러면 케이비에스 뿐일까요? 또 이 칭화대 언론 경영자 과정 여기뿐일까요?
수많은 사람들이 중국, 중공의 장학금 또는 혜택을 받고 거기에 아주 friendly한 기사, 정책이 이루어지게끔 얼마나 전 세계 곳곳에서 노력하고 있겠습니까? 중국의 이런 엄청나게 세밀한 그리고 먼 미래를 바라보는 이런 공작 우리 잘 알아야 됩니다. 학교마다 있는 공자학원 이런 거. 여러분들, 아우, 내 아이가 중어중문과 갔는데 그 학교에 있는 공자학원에 막 뽑혔어. 그 공자학원에서 또 공부 잘해가지고 이번 여름 방학 때 중국 베이징에 어학연수 간대. 가서 사회주의자 되어 오는 겁니다. 마오쩌둥, 마오주의자 되어 오는 겁니다. 여러분들 중공 잘 봐야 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